공격력은 센데 목숨이 약하구나 너. 목숨이 약하구나. 야. 네가 움직이면 어떡해? 어. 우리 팀 죽였어. 우리 팀 방금 목숨이 들어 들어. 잠깐만. 저거 상대방 이름이 한국인인데? 대왕비비가? 대왕비비가? 외국인도 아니라 한국인이에요. 라스아 재밌었다. 여러분 그러면 저는 나중에 이거. 티켓을 다모앉또들어오도록 들어, 또 하고요. 다음 영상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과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과